지난 시간 내용을 좀 복습을 하자면은, 그래서 이제 에너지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에 거리 제곱분의 1에 비례하는 힘이 있으면 potential은 이렇게 주어져요. 이게 attractive force일 경우는. 그래서 그 솔루션이 이제 이렇게 주어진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R0는 뭐냐 하면은 주어진 angular momentum이 있을 때에 그때에 뭐에 해당하는 겁니까, 이게? 그 minimum circular radius에 해당을 해요. 그래서 R0는 mk분의 j squared 이렇게 주어졌고, 그때의 에너지는 뭐냐 하면은 minimum 에너지죠. minimum 에너지는 마이너스 k over 2r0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것은 항상 negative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이제 플러스일 때가 이제 이것이 ellipse일 경우고 타원입니다. 타원. 이것이 뭐냐면 쌍곡선이에요. 쌍곡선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조금 더 복습을 하자면은 이 엡실론이 뭘로 주어졌냐 하면은 1 플러스 이게 E over E minimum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negative, 이게 negative면 이게 플러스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가 절대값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내가 썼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엡실론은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은 타원인 경우는 항상 어떻게 됩니까? 이 negative예요. 이거 천천히 보다 작아요. 보다 작고 그때에 이것이 플러스 1일 때에 이거를 양변에 r을 곱해가지고서 이게 r 코사인 시타가 x니까 이걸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제곱을 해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나왔냐 하면은 어떻게 나왔느냐 하면 이렇게 나왔어요. X 플러스 ER0 over 1 마이너스 E squared 의 제곱 over A 제곱 플러스 Y제곱에 b제곱 equal 1이 되고 여기서 뭐냐면 a와 b는 a는 r0의 1-2제곱이 되고 b는 1-e squared의 square root의 r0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그 타원의 경우고 쌍곡선의 경우는 어떻게 될 거냐 하면은 어차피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2지만 여기 R, 여기 R 코사인 X 하면 이걸 이쪽으로 넘겨 가지고서 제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뭐 하는 거냐 하면은 R0 마이너스 엡실론 X의 제곱이 R제곱이라는 식을 갖다가 이걸 가지고 이제 manipulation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거거든요. 그렇죠? 양변에 R을 곱해서 이거를 이쪽으로 넘기면은 엡실론 X가 되잖아요. X가 R 코사인 시타니까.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건 마이너스건 여기는 항상 그냥 R제곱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가 되는 거냐 하면은 A의 제곱은 항상 양이죠. 그렇죠? 근데 그 쌍곡선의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E가 이게 E가 positive예요. 어? E가 positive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E minimum이라는 것은 쌍곡선의 경우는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은 쌍곡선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Potential이. 그래서 이 R0라는 것이 특별한 meaning이 얻기 어려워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그냥 이거 대신에 뭐예요? R0분의 K를 쓰는 걸로 하겠어요. 엡실론은 square root 1 플러스 e의 over 2R0분의 K를 이렇게 그냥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쌍곡선의 경우는 그때에 뭐예요? 여기서 조금씩 바꿔야죠. E는 여기 마이너스라고 그랬는데 여기는 이제 K를 마이너스 K가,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인 경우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항상 이렇게 주어진다. 2R0 0 K로 이렇게 주어진다. 그래서 이것은 1보다 커요. 그러면은 B는 뭐겠습니까? B제곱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이게 negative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때는 뭐냐면 B를 뭘로 define 하면 좋 B는 그 AB를 B는 square root 2제곱 빼기 1로 이렇게 부호를 바꿔서 정의를 하면 A는 2제곱 빼기 1에 R0 이런 식으로 이제 define을 하면 쌍곡선의 경우는 이것이 마이너스가 되는 걸로 미리 매듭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타원인 경우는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 x 따라서 타원인 경우는 요놈이 뭐가 될 거예요? AE가 될 것이고 E하고 엡실론하고는 같이 내가 섞어서 썼어요. 엡실론, 엡실론 이렇게 쓰겠습니다. E하고 E는 엡실론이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왜냐하면 내가 지난 시간에 엡실론이라고 그랬는데 책은 여러분 책은 또 E로 쓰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E는 엡실론하고 같이 섞어서 쓰는 걸로 하겠어요. 그래서 타원인 경우는 이제 요거하고 이제 부호가 바뀐다. 그런 걸 이제 생각을 하고 geometry를 조금 복습을 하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는 보세요. 타원인 경우는 이것이 x 플러스 엡실론 a over a의 제곱 뭐 이렇게 나가요. B제곱분의 x제곱 equal 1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은 중심이 어디에 있어요? 중심이 여기 어딘가에 있어서 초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좌표의 원점은 여기 있어야 해석이 맞습니다. 이게 뭐냐면 플러스이기 때문에. 몰라요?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 뭐냐면 x 이게 없었던 시스템을 마이너스 엡실론 a만큼 이렇게 shift 시킨 게 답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면은 엡실론 곱하기 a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냐 하면은 이게 뭐예요? 어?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이고 요건 그러면 뭐야?
1A에 2 마이너스 A 1 마이너스
아, 얘 내가 저기 좀 없네요. 여기 y네요.
Y네.
아, 오케이. 그래서 y가 0일 때가 여기 아니에요? Y가 0인 점이 여기 여기인데 그때 뭐냐면 x는 뭐지? A 플러스 마이너스 엡실론 a가 되는 거죠. 그렇죠? 즉 x 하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예요? 하나는 A 1 마이너스 엡실론이고 1 마이너스 엡실론 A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예요?
1 플러스
1 플러스 엡실론 A예요. 맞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뭐냐 하면은 당연히 엡실론 A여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셈을 하면 되는 거냐 하면 요게 뭐예요? 길이가? 어? 그러면 여기서 x는 제로로 놓으면 이게 길이가 되겠죠. Right? 그때 y가 요게 뭐냐면은 y일 거예요. 그렇죠? X가 0이면 여기가 x가 0 원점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A, A 해서 cancel되고 y는 뭐냐 하면은 b 곱하기 1 마이너스 이게 뭐냐? 엡실론 제곱이네요. Square root. 그쵸? 이렇게 돼요. 맞죠? 그러면 이게 뭐냐 하면은 이게 b가 뭐냐면 1 마이너스 이게 b가 뭐냐면 r0 over square root 1 마이너스 엡실론 제곱이었기 때문에 이거 이제 cancel돼서 r0가 됩니다. 그래서 요 길이가 r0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타원과 쌍곡선을 공부를 할 때는 이 물리적인 얘기하고 이 수학적인 얘기하고를 잘 섞어서 공부를 제대로 하셔야 좋습니다. 그래야 이제 이 궤도 문제를 풀 때에 어려움이 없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런 정도 했고, 그 다음에 주기는 뭐냐면 주기 타우는 뭐였어요? 음? 타우가 뭐였지?
타우요? 그 루트 2파이 over GM의
타우가 square root GM분의
GM A의 2분의
A의 2분의 3승 하고 이것이 뭐였어요? 케플러 제3법칙이다. 법칙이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타원인 경우에 이제 그 정도 알면 되는데 쌍곡선인 경우에는 조금 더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쌍곡선의 경우는 어떻게 그리면 되나요? 비슷하게 그리는데 여기서 이제 점근선을 이렇게 여러분들은 먼저 그리세요. 점근선을 먼저 그리고 여기에 이 점근선에 아주 가까이 가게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점근선에 가까이 가도록 되어 있는 게 쌍곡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쌍곡선의 초점은 여기하고 여기에 있어요.
음? 쌍곡선의 초점 여기 있는데 이제 여기가 이놈이 이제 repulsive냐 아니면 그러니까 repulsive면 이런 건 없죠. 타원 같은 건 이제 생기질 않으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쌍곡선은 이게 attractive 해도 생기고 repulsive 해도 생깁니다. 다시 말해서 두 개의 차지가 서로 밀칠 때에도 쌍곡선이 생기고 두 개의 행성이 서로 당겨도 쌍곡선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그 comet이, 그게 뭡니까? Comet이 뭐야? 혜성. 혜성이 이제 지구 주위를 혹은 태양 주위를 이제 스치고 가는데 어떻게 가냐면 여기서 이렇게 멀리 있을 때는 이렇게 가다가 그냥 원래는 이렇게 힘이 없으면 스치고 갈 놈이 이렇게 가지 않고 이렇게 가는 것은 뭐냐면 태양에 끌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태양으로부터의 이 궤도까지의 궤도의 이 점근선에 내린 이 길이, 요게 사실은 이게 B예요. 요게 B입니다. A는 뭐냐면
저 원점으로부터
그래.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가장 가까운 점까지의 거리가 그게 A예요. 여기서도 사실은 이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A였죠. 그렇죠? 그래, 여기 A입니다. 근데 요 좌표계, 그러니까 우리의 타원은 쌍곡선은 극좌표계에서 저렇게 써졌는데 우리는 다시 말해서 R0분의 R이 마이너스 1 플러스 엡실론 코사인 시타 이렇게 써져졌어요. 이 경우에 있어서는 지금 보면은 쌍곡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느냐 하면 저기서 x 마이너스 a 엡실론 예, 제곱 나누기 a 제곱 빼기 y 제곱 over equal 1 이렇게 쓰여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 하면은 원래 이런 시스템이라고 그러면 이게 없었던 거죠. 그렇죠? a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이 경우는 뭐냐면은 이걸 갖다가 오른쪽으로 얼마만큼요? a 곱하기 엡실론만큼 shift를 시킨 거예요. 근데 a 곱하기 엡실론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면 사실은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a 곱하기 엡실론입니다. 엡실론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이 길이는 a보다 커요. 그러니까 원점은 어디겠습니까? 지금 이 시스템의 원점은 어디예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응? 이 전체를 갖다가 어디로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shift 시킨 거니까 여기가 원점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아, 이거 뭐 고등학교 산수 아니야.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라고? A 곱하기 엡실론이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B라는 것을 알면 좋은데 그냥 그렇다고 그럴게요. 어떻게 증명을
그 y에 0 대입하면 y에 0 대입하면
응? Y에 0 대입을, y에 0을 대입하면
저쪽이 원점이니까
점근선 방정식 쓴 다음에
그리고 저쪽
y는 플러스 마이너스 b.
아니, 아, 그게 아니구나.
그 점근선 방정식이 y는 8마 a분의 bx 아니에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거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곱해서 쓰면 쉽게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선을 내려면 그 수선의 길이가 얼마냐, 뭐 그걸로 맞습니다. 그렇게 풀어도 되겠습니다. 혹은 이렇게 해도 뭐 괜찮을 수 있어요. 이 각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알파라고 그래봐요. 그러면 이 각이 뭐냐 하면은, 이 각이 뭡니까? 이 각이 뭐 물론 이 각이고, 그게 뭐냐면 이 점근선은 어떻게 주어지는 거냐면은, 점근선은 y는 b분지, 이게 y는 이 coordinate, 여기를 원점으로 잡았을 때 y는 a분지 bx죠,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인데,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나요? 이 길이를 알고 이 각을 알면은 이 길이를 셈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나요? 이거 곱하기 뭘 하면 되죠?
사인.
그러니까 요걸 갖다 B라고 그러지 말고 그러면 X, 그러니까 뭐라고 놓고 question mark가 얼마예요? A 엡실론 곱하기 뭐?
사인 알파.
sin 알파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탄젠트 알파가 얼마라고요?
A분의 B.
탄젠트 알파가 A분의 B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인 알파를 탄젠트 알파로 표시하는 문제네요. 근데 임의 삼각형에서 이게 알파고 사인 알파가 뭐냐면은 여기에 사인 요걸 A와 B라고 놓으면은
루트 A 제곱.
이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에요. 그렇죠? 그러므로 이것은 A 곱하기 엡실론 곱하기 사인 알파가 얼마인가?
루트
Square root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B인데 이건 어떻게 되나요?
A 제곱 B.
A 곱하기 엡실론 곱하기
B는 A 탄젠트 알파니까
잠깐만. 우리가 이걸 했는데 지금 뭘 증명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B
엡실론을 A와 B로 또 표시를 해야 되겠네요.
마크가 question mark가 B가 되는 거거든요.
음? 이게 B가 된다는 것을 이제 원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엡실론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겠네요. 근데 엡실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보세요. 이게 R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 시스템은 원점이 여긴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원점이 여긴 시스템인데 도대체 이 각이 얼마여야 이 점근 이 부분을 나타내느냐 하면은 R이 infinity까지 간다고 그러면 R분의 1이 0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의 각이 뭐라는 거예요? 그때의 각 시타는 여기서부터 잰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임의의 점에서의 이 각이 시타예요. 이 각이 시타라고요. 임의의 이 각이 시타라고. 그러면은 이 점근선을 나타내는 것은 이게 무한대로 갈 때, 즉 R이 무한대로 갈 때에 그때에 뭐냐면은 이 각이 알파와 같겠지, 그지? 맞아? 왜냐 그때 뭐냐면 이거는 이게 parallel 할 테니까, right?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것이 0이라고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엡실론이 코사인 알파분의 1로 이렇게 딱 주어지네요. Right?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뭐냐 하면은 A 곱하기 이게 이렇게 할 필요도 없네요. A 곱하기 코사인 알파분의 사인 알파. 이거는 A 곱하기 탄젠트 알파고, right? 탄젠트 알파가 A분의 B니까 이건 B입니다. <laughs> 오케이. 그래서 내가 이거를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것이 저 question mark가 B라는 것을 내가 증명을 한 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이제 중요하냐면은 이 B가 뭐냐 하면은 결국 어떤 scattering을 우리가 논할 때에 impact parameter에 해당하는 파라미터입니다. Impact parameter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놈한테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 그러면은, 그죠? comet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최소 거리가 바로 B거든요. 그 최소 거리를 뭐라 그러냐 하면은 impact parameter라고 그래요. B는 이런 쌍곡선에 있어서의 이런 의미도 갖지만 B는 또한 impact parameter이기도 합니다. B는 impact parameter이기도 하다. 그래서 자, 이런 경우가 뭐냐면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혜성이 와가지고 태양에 끌려가지고 이렇게 돌아나가는 이 경우가 attractive한 경우입니다. 인력이 작용할 경우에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그게 아니라 여기에 proton, 그러니까 proton이 여기 있다 그래봐요. 그 다음에 어떤 양전자가, 굉장히 가벼운 어떤 양전자가 이렇게 날아온다 그래요. 혜성 대신에 이렇게 날아오게 되면은 이놈은 뭐냐면 지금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입니다. 이렇게 날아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자꾸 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못 가는 거죠. 못 가고 같은 궤적을 그리면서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이 쌍곡선은 뭐 이게 attractive force를 가진 놈, 서로 당기는 놈이 만드는 궤적일 수도 있고, 그렇죠? 아, 여기에 뭐가 있을 때 뭐냐면 요 반대쪽 초점에 뭐냐면은 repulsive한 놈이 있어도 똑같은 궤적이 만들어져요. 오케이.
자, 그래서 그러면은 그냥 갔으면은 그냥 straight line 이거죠. 그렇죠? 그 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뭐라 그럴까요? 이 궤적이 만들어내는 이 각, 그게 그 각이 결국 이게 이거예요. 이거. 어? 이걸 big theta라고 그래봐요. 이 big theta가 이제 scattering theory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다. Coulomb scattering 같으면 어떤 걸 공부하는 거냐면 여기에 어떤 플러스 전하가 하나가 있고 여기에 가벼운 플러스 전하가 얘를 향해서 가다가 이런 식으로 휘는 그런 경우를 생각하는 것이 그게 이제 Coulomb scattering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라고 그랬어요? B죠. 즉 impact parameter가 B였을 때 얼마나 휘느냐 하는 게 뭐냐면 일로 갈 놈이 일로 가니까 이게 뭐냐면 휘는 앵글이에요. 말이 돼요, 안 돼요? 다시 이놈을 향해서 쫙 접근을 하고 있죠. 얘가 없었으면 그냥 가죠. 근데 얘가 미니까 일로 못 가고 여기서부터 조금씩 휘어가지고 이렇게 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일로 갈 놈이 일로 가니까, 그렇죠? 몇 도 휜 거예요? 이 big theta만큼 휘었다. 그것이 휜 angle, scattering angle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된다고요. 그래서 이게 시타가 바로 deflection angle이야. 휜 각이다 그 말이에요. Alright? 그래서 이 B와 big theta하고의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B와 theta와의 관계를 지금부터 이야기를 하겠어요. 근데 지금 A분의 B는 탄젠트 알파입니다. 근데 이 각 알파하고 이 시타하고는 관계가 있는 거죠. 그렇죠? 2알파 더하기 시타가 2알파 더하기 시타를 하면 몇 도? 어? 180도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와 같으냐면 탄젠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시타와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시타는 코탄젠타 2분지 시타와 같은 거죠. 그러므로 B는 A와 이런 관계에 있어요. 코탄젠타 2분의 시타. 이런 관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라고 하는 것은 이 dynamical한 어떤 그 파라메타로 쉽게 써지는 거죠. 그렇죠? A가 어떻게 나타내지는 거예요? A는 어디 갔냐? 다 지웠나 또? A는 어떻게 써지나요? 이게 A가 이게 에너지로 써지죠. E가 어떻게 써야죠? K over 2인가? 그렇죠. 응? 그래 안 그래? 이걸 또 뭐 내가 유도를 해야 돼요? A가
1 마이너스 2제곱 분의 R 제곱.
이게 R0 over 1 마이너스 2제곱 마이너스 1인데 근데 R0가 또 뭘로 써야집니까 이게?
아, 2제곱 마이너스 네. 그